자, 출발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어, 어 이게 잘생기신 분이 여자친구랑 왜 같이 안 탔어요? 예? 무서워서. 아니, 본인이 잡아줄 생각을 해야지. 근데 원래 남자들이 이걸 별로 잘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혼자 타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아, 오랜만에 한번 타보고 싶어서? 어, 그래, 그래, 그래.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여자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저기 있네. <laughs> 남자친구가 바람 피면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 누님들도 올라오셨네. <laughs> 안녕하세요. 괜찮으시겠어요? 저기 검정색 옷 입은 누나는 저기 어디 보람상조에서 나오신 거죠? <laughs> 자, 오, 야, 누님이 두 명 있으니까 여기 형님도 두 명 있고, 그지? 네? 남친이 있다고요? 얼굴 보면 남편이 있어야 되는데 무슨 소리예요? <laughs> 남편 아니에요? 남편? 아직 미혼이시라고요? 아닌데. 누가 봐도 얼굴만 봐도 저 갔다 올 것 같은데. <laughs> 미혼이에요? 미혼, 미혼이에요? 재혼이에요? 미혼이죠. <laughs> 그러면은 옆에 계신 분은요? 어. 한국 사람 아니라고요? 그건 상관없어요, 우리 형님들한테는. <laughs> 아유, 약주 거하게 드셨네. 얼굴 빨간 거 봐봐. <laughs> 잠깐만. 옆에 중학교 일 학년 너도 같이 마셨니? 너도 얼굴이 빨간데? <laughs> 너도 얼굴이 빨갛지? 어, 신기하네. 어. 아, 우리 이제 총각들 기분 좋게 내가 어떻게 좀 여자들을 좀 옆으로 쏙쏙 보내줘야겠네. 자기는 힘세다. 우리 가운데를 잡아주면 됩니다. <laughs> 우리 가운데는 혹시 이상형 있어? 키 큰 남자? 어. 그리고 또? 없어? 아, 그냥 키만 크면 돼? 그 저기 파란색 가디건 너는? 얼굴 잘생긴 남자? 어, 야, 근데 옆에 괜찮아. 어, 나쁘지 않아. 어. 야, 너는 박사님 좋아하지? <laughs> 박사님, 박사님. 어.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박사님은 누구랑 왔어요? 왜? 친구들이랑? 여자친구 아니지? 그지? 그래, 없어 보여요. 예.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예. 여기 안에 혹시 커플이 있나요? 커플? 안에 커플. 여기는 남매인가? 어? 아, 이렇게 둘이 커플이야? 오. 그러면은, 아, 저렇게 둘이? 아, 맞네. 너네 둘도 커플이고, 얘네 둘도 커플이고, 요 검은 색깔 넌 왜 따라왔어? <laughs> 너 왜 따라왔어? 눈치 없게 거기 있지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형이, 형이 친구 소개시켜줄게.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빨리. 아, 와봐, 괜찮아. 어. 아, 여자 옆이 아니니까 괜찮다고. 저기 그 밑에 보면 저기 안경 낀 애 보여? <laughs> 쟤랑 같이 앉아있어. 어, 불쌍하게. 어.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예, 갑시다. 자, 좋은 명절 되세요. 출발. 예. 자, 이번에 또, 아, 어떻게 내가 또 사랑이 큐피트가 한번 돼야겠네, 그지? <laughs> 저 남성분들 조심하세요. 예. 제 안 잡아주면 저 다리 갖다 싸대기 맞는 거예요. <laughs> 아, 우리 파란색 가디건은 옆에 저기 청남방 오빠가 마음에 들었구나, 그지? <laughs> 아, 옆에 있는 애가 좋대? 야, 그럼 자리를 바꿔줘야지. <laughs> 잠깐만, 우리 청남방 키 몇입니까? 어, 됐어, 됐어. <laughs> 야, 둘이 자리 좀 바꿔봐. 어, 바꿔봐, 괜찮아. 어, 옆으로 가. 그렇지. 어. 그래, 어. 저 총각 힘 셉니까? 힘. 예. 힘이 좋아야 돼. <laughs> 자, 옆에 여자가 힘들어하면은 잡아주시면 돼요. 야, 네가 잡으면 어떡해? 청남방 오빠 짜증내잖아. 나봐, 그렇지. 어머, 오빠. 오빠 저 힘들어요. 오빠. 아니, 왜 안 잡아주지? 여자 셋이 이렇게 말뜻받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 월미도에 경마장 생겼어. <laughs> 정말, 아, 힘들면 좀 도와줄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여자친구가 있나요? 없어요? 몇 살이에요? 몇 살? 서른, 여, 여섯. <laughs> 어, 잠깐만. 어, 전에 탔던 삼촌도 서른여섯 살인데? 너 왜 그 삼촌은 안 된다 그러고 이, 삼, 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너 스물두 살이지? 괜찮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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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빠져준다, 빠져줘. 어머, 아저씨, 저 혼자 남았어요. 어, 야, 잠깐만, 옆에 박사님은 안 돼? 박사님 되게 무서워한다. 박사님, <laughs> 총각, 잡아주라니까? 괜찮아. 빨리. 얘 또 경마한다. 얘 또 보여줘야 되나? 오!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너 친구들한테 갈 필요가 없어. 내가 보내줄게. 오빠. 아니, 어디 계세요, 오빠? 아유, 땡글땡글해서 잘 굴러가네, 오빠. <laughs> 그렇지, 거기, 거기, 뭐해, 총각 잡아줘. 여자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laughs> 저기요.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하세요.
두 번째 계단 내려주세요.
<laughs> 왜, 왜? 본인 스타일 아니에요?
경찰서요. 분들께서 올라오시고요.
아니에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 그래, 빨리 내가 박사님한테 보내주든 뭘 하든 할 텐데. 어? 괜찮아요, 괜찮아. 어. 어차피 오늘 보고 말 사람이잖아. <laughs> 어. 본인 스타일 아니에요? 너무 어린가? 너무 어리지, 그지? 그렇게 포장해줄게. <laughs> 어, 조금만 내려가서 기다릴까요? 예. 야, 오늘 진짜 남자들끼리 오늘 불쌍한 사람들이 되게 많네. <laughs> 어? 야, 너네는 오늘 술 안 먹어도 되겠는데? 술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남자들이 계속 올라와. <laughs> 야, 안 먹어도, 오. 박사님! 포켓몬볼 박사님! 노래잖아! 노래잖아! 오, 아줌마! 오, 이 아줌마 보람상조인데? 아니, 어, 아줌마. 어디 가세요? 어, 가시는 길 편안하게. <laughs> 오, 얘 뭐야? 오? 왜 이 아줌마랑 팔씨름하고 있지? 어? 오, 이게 뭔데 아줌마랑 연습? 오! <laughs> 어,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저기요, 보람상조 아줌마. 밑에 남자친구가 있다 그래서 저 형님들은 안 된다 그랬는데, 왜 저기 포켓몬볼 박사님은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에? 왜, 왜, 왜? 아, 친구가 안 잡아줬어요? 그 본인 살기도 힘든데 뭘 잡아줘요, 잡아줘요. <laughs> 자, 박대 잡으시고요. 예. 아, 이제 곧 있으면 춤춰야 되네. 세, 잘 생각하고 있어, 알았지? 어. 잘 생각하고 있어. 무슨 춤 출지 알았지? 어. 알았어, 몰랐어? 알았지? <laughs> 자, 밑에 타실 분들 계시면은 오른쪽으로 올라오시고요. 자, 우리 초등학생 애기들은 보호자랑 같이 탑승하셔야 돼요. 예. 잡아주는 보호자예요. 잡아주는 보호자. 예. 자, 타실 분들 계시면 올라오세요. 예. 자, 조금씩만 더 갑시다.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잠깐만, 저 보람상자 좀 아직도 안 왔네? 아니, 저 뭐야, 귀에는 무슨 버스, 버스 손잡이가 있지? <laughs> 자, 조금씩만 더 가죠. 예. 자, 이렇게 빠르게. 예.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만나드리고요. 예. 자, 수고들 했어요. 이제 정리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아, 유튜브에 박제되겠네. <laughs> 감독님 꼭 이거 꼭 올려주세요. <laughs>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이제 마지막 정리하러 갑니다. 마무리. 아, 야, 잘 쳤어, 잘 쳤어. 어. 야, 썸네일에 야, 헌팅 포차녀라 써줄게, 알았지? <laughs> 자, 수고들 했어요. 예. 자, 마지막입니다. 예. 야, 근데 저 빨간 머리 쟤는 혼자서 저기서 잘 놀고 있네. <laughs> 자, 수고들 했어요. 이제 마지막. 예. 너네 춤 잘 췄으니까 내가 저기 바이킹 한번 태워줄게. 알았지? 바이킹 한번 타고 가. 어. <laughs> 자, 아쉽지만 놀이기구 여기까지. 자, 문 열리면은 타셨던 쪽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들 했어요. 예.